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주간 운세 일월 육일에서부터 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일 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일월 육일에서부터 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을 뽑아주신 분은 이번 한 주에는 좀 나의 주변인, 나의 대인관계가 변화가 된다, 정돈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하고 좀 호의적인 관계로 있었던 사람, 직장 동료라든지 연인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와 위치가 좀 변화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상하의 관계로 조정이 된다거나 나의 경쟁자의 대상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의 유대관계가 조금은 깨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그 상대방이 나에게 속내를 드러낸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선은 음, 내 업무적으로나 아니면 뭐 내가 이직, 상대방의 이직, 상대방의 변동에 의해서 우리가 원래는 좋았던 관계였지만 이제 대립의 관계가 있다거나 파트너십이 깨진다거나 같은 직장, 같은 학교, 같은 동의 일원이라서 하나의 목표로 같이 이끌어왔다면 그러한 상대가 조금의 변화에 소용돌이로 올 수가 있겠다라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연인 관계에서는 조금 더 제삼자의 개입으로 의해서 그 관계가 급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한 주에는 뭐 나의 주변인에게 약간은 논란 일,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번 분이 새해 초에 뭔가 일에 대해서도 변동이 있을 수 있는데 나에게 우호적인 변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연봉계약서를 다시 쓴다거나 나의 포지션이 좀 바뀌어서 뭔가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상황, 아니면 내가 권한을 좀 많이 가질 수 있는 상황으로도 되고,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해보는데 어떻게 어쩌다가 시작한 일이 나에게 적성에 맞다거나 나에게 좋은 기회로 들어와서 생각지 않았던 대박이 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일적으로 일이 좀 잘 풀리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시기의 대상 내지는 쟤 변했어 라는 뉘앙스를 줄 수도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조금 챙기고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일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주변인에게 어, 돈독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제 일이 좀 잘 될 분위기가 형성됐고 내가 뭐 공부를 하게 된다, 자격증에 도전을 한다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한 제반 준비를 하다 보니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무언가 뭐 뚝딱 돈이 들어올 건덕지라거나 그런 건 없고 조금 투자가 진행되기도 하고 투자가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 합니다. 이사를 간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이사 비용이라도 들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뭔가 투자를 한다, 그 다음에 어떤, 어, 일에 대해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시작 비용, 초기 자금은 어느 정도 투입이 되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오히려 수입보다는 지출이 조금은 많을 수 있는데 그 지출은 건강한 지출, 필요한 투자라고 보여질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확실하게 일 번 분이 이번 한 주를 지나면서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일은 잘 되고 나의, 어, 시작이 좋고 내 개인적인 커리어는 좋지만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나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어, 나의 주변인이 바뀔 수 있다라고도 하기 때문에 보통 운이 들어오기 전에는 주변 사람들의 정리가 먼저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주변 사람들하고 생각지 않았던 오해 아니면, 어, 다른 사람을 섭섭하게 하는 것, 그런 것들을 좀 기-, 마음의 소리를 기울여라. 조금은 섬세하게 주변인들을 조금, 어, 달래고 케어해줘야 된다라고 합니다. 하다못해 내가 일이 너무 바쁘니까 집에서 엄마한테 짜증을 낸다거나 아니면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에게 어, 소홀하게 대하거나 그런 것들이 조금 쌓이면서 관계에 대해서는 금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조금의 융통성을 발휘해서 주변인들을 케어해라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인이시거나 이제 재회 대상에게도 내가 자꾸 그 사람을 긁는 그러한 행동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생각나서 문자를 보냈는데 그냥 그렇게 문자가 시작됐지만 나중에는 그 사람에 대한 원망이라든지 너를, <laughs> 너 잘 되는 꼴 못 봐 이런 식으로 증오로 끝난다든지 하면서 재회 대상자나 뭐 그런 주변 사람들에게 조금 섭섭한 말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조금은 감정 컨트롤이 필요한 한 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많은 일들을 해낼 수 있다. 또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게 축하를 해준다거나 나에게 지-, 든든한 지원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화요일은 연봉계약서가 올라가거나 나의 일정한 수입이 올라갈 수 있는 금전적인 이득, 아니면 뭐 배당금을 탄다거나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권, 수익을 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수요일 주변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조금 피곤하거나 밤에 잠을 잘 못 잤다, 전날에 과음을 했다라고 하면서 컨디션 상태가 감기나 아니면 열이 나지 않도록 좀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추울 수 있으니까 따뜻하게 입고 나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목요일날 나의 계약의 성사 내지는 내 이성적인 그리고 머리로 판단하는 두뇌 회전이 빠릅니다. 그, 그리고 지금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 주변에 필요 없는 사람들을 좀 끊어내기에도 결단하기에도 좋습니다. 금요일 연애운도 좋고 나의 일들이 조금 생각지 않게 잘 풀린다. 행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토요일날 또 아프다 아니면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다. 전날에 어, 막 과음했다가 사람들에게 문자 보내가지고 이불킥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토요일로 넘어오는 밤에 너무 밤늦게 과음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문자 보내거나 전화하는 일은 없으면 좋을 것 같고, 토요일에는 좀 휴식에 외부 일정 잡는 것보다는 휴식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전날에 이제 술 먹고 싸우고 어떡하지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뭐 대인관계에 조심을 하자라고 보여질 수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는 부동산 계약은 시험에 대한 합격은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돌아오는 십삼 일이 시작하는 그 주에도 나의 금전운과 무언가 일에 대한 확장이 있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 일요일이 좋습니다. 계약의 성사, 합격의 소식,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요일이 좋고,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월요일과 금요일 하면 좋고, 어, 연애운에 있어서는 이번 주에는 그렇게 좀 조심하는 게 좋지만 월요일과 금요일 정도가 좋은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일월 육일에서부터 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을 뽑아주신 분은 이번 한 주에 일에 대한 진행 능력 속도도 좀 좋아지고 계약의 운도 있고 이성에 대해서 좋은 사랑과 좋은 시간, 특히 재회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도 좋습니다. 다만 내가 너무 지금 조바심을 내다 보니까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뭐 베팅을 크게 하고 서두른다, 급하게 무언가 큰 돈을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조심하는 것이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과, 과욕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음식에 있어서도 과식이나 과음을 할 수도 있고, 이번 한 주에는 사람들과의 연락 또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술자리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먹는 것을 좀 컨트롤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내가 축하받을 일, 내가 또 무언가 주인공이 돼서 어떠한 모임 같은 데에 가서도 주목을 받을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들이 나는 능력이 내 능력치를 능가하게 해서 보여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음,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선물도 받을 수 있고 축하도 받을 수 있고 무언가 어, 다른 사람들로부터의 지원이나 도움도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생각지 않았던 곳에서의 선물 내지는 생각지 않은 곳에서의 어떠한 어, 뭐 계약이라든지 일거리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특히나 과거 사람으로부터 과거에 같은 직장 다녔던 사람이 다시 일을 같이 해보지 않을래? 아니면 좋은 어, 투자 건수 내지는 어떠한 영, 일에 대한 연결을 소개를 해주면서 나의 일거리, 나의 계약의 성사의 확률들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번 분이 조금 능력치가 있다 보니까 아, 누구한테 말씀 잘 들었습니다. 뭐뭐라고 소개를 했는데 일 잘하신다고 들었어요 하면서 무언가 일에 대한 오퍼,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파트너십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한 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어, 지금 있는 직장, 지금 있는 곳에서도 나의 입지가 다져지는 모습, 또 나의, 내가 성취하는 일들이 좀 많아지고 어느 정도 프리랜서나 사업하시는 분이라면 그거에 수반해서 나의 돈 벌거리라든지 나의 어, 수입이 좀 늘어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과거에 오랫동안 묻어뒀던 아니면 연기됐던 부동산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못 받은 돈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러한 운도 들어와 있고, 어느 정도 나의 나의 능력치가 십 분 발휘되는 그러한 한 주로 보여지고, 내가 마, 마치 마이더스 손처럼 무언가 어, 노력하고 쟁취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애에 있어서도 마음에 드는 대상이 나타난다면 내가 먼저 접근을 하면 좀 의외의 그 사람이 호의적인 답변을 해줄 수도 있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 연락이 끊긴 대상에 내가 먼저 연락을 한다면 그쪽에서도 굉장히 호의적으로 나한테 답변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운동을 하기에도 좋고 내가 좋은 습관을 연초기 때문에 좋은 습관을 만드는 그러한 작업들을 하면서 자기 개발에 힘을 쓰시거나 어디서 또 주워들은 정보, 어디서 우연한 기회에 나타나는 계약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업무적인 부분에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서화가 가능하겠다라고 합니다. 힘든 부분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많이 도와줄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번 분들 뭐 도움의 요청이라든지 아니면 대출이나 부모님의 지원 같은 것도 쉽지 않, 어렵지 않게 획득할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든든한 가족들, 근근, 든든한 친구, 선후배가 있기 때문에 좀 일의 확장이 쉬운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들이 Magician의 카드, 투컵의 카드 이런 식으로 반복돼서 나왔기 때문에 조금 좀 더 명확하고 확실한 운이 보여질 수 있고, 또 Magician의 역할 자체가 모든 연소, 원소를 다 쓸 수 있고 나의 능력을 어, 내가 하는 만큼 훨씬 더 능력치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투컵 같은 경우에는 계약의 성사나 연애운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들이 이번 한 주에 성취하고 싶은 일, 또 성취하고 싶은 그러한 목표들을 실천하는 데 굉장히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고, 원했던 사람과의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자, 월요일에는 내가 일이 잘 풀린다, 나에 대한 어, 좀 승진이나, 승진이나 아니면 일에 대한 추천, 저 사람이 일을 잘해요 그러면서 일거리가 많이 들어올 수 있고 그러한 부분도 내가 잘 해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원하는 사람으로부터 화요일에는 연락을 받을 수 있고, 또 내가 마음에 두었던 대상자가 나에게 고백을 해온다거나 재회를 원하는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이 올 수 있겠습니다. 수요일에 계약의 성사 좋고 부동산 매매 계약도 가능하면서 또 원하는 이성을 만나거나 그 사람과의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목요일에도 연애운이 좋습니다. 또 또 커플이신 분들은 데이트를 같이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든지, 뭐 설날에 대한 연휴 같이 공, 얘기, 여행할 거, 데이트할 거에 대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겠고, 회사 일이나 아니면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좀 더 안정적으로 일의 처리가 빨라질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에는 감기에 걸리거나 아니면 요즘에 조금 건강상으로 적신호가 있을 때에는 금요일 날은 과음 과식을 하지 않고 빨리 집에 들어가서 자기의 컨디션을 높이는 일이 좋고, 좀 주말 동안에 걱정되는 부분, 이번 한 주에 마무리 못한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걱정이 밀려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토요일에는 편안하게 집에서 쉬고 외부 활동을 좀 적게 하고 한 주의 마무리를 잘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일요일에는 계약의 성사, 부동산의 계약이라든지 시험의 합격운이 있습니다. 시험의 합격, 계약의 성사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일요일이 가능하고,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월요일과 수요일, 목요일, 일요일이 좋습니다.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월, 화, 수가 되겠고, 개, 음, 좋은 시간, 연애에 있어서 연애하기 좋은 시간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에도 화요일 날은 좋습니다. 또 내가 무언가 일을 하고 또 일에 대한 성과나 그러한 목표치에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은 월, 화, 수, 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삼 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일월 육일에서부터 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을 뽑아주신 분은 우선은 좀, 어, 새해가 되기 전에는 작년 이전의 일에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속상한 일도 있었고 일이 좀 진행이 안 되거나 정말 못 받은 돈이 있다거나 투자에 물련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래도 새해도 됐고 어느 정도 내가 과거의 잘못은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것도 있고 이젠 좀 주변 사람들이 호의적으로 돌아선다거나 내 주변 환경이 달라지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 어떠한 일에 대한 새로운 시작, 또 승진이나 나의 보직이 바뀌는 부분, 취업이나 이사 같은 변동에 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의지를 가지고 무언가 시작되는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실망했던 부분을 통해서 나에게 뭐 고진감래도 될 수 있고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조금 더 객관적으로 나의 실력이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도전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어, 내 마음이 편하다 아니면 의지가 불끈하게 되는 그러한 한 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무언가 사업을 시작하는 것, 새로운 일에 대한 새로운 시작이나 아니면 뭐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모습으로 해서 열정적으로 무언가 나갈 수 있는 기반이 다져지는 한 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때에 나의 공부머리가 좀 좋아져서 점수가 올라가는 모습, 또 제대로 된 계획을 통해서 일을 정-, 잘 처리하는 모습으로 보여져서 어느 정도 사업의 확장이나 아니면 프리랜서 하시는 분들은 일거리가 많아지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일거리가 많아지면서 수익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빠르기는 하지만 내가 물렸던 투자건에 대한 회수 내지는 나의 일을 통해서 어느 정도 과거의 로스를 회복하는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겠다. 하다못해 대출이라도 일으켜서 나의 다음 라운드에 대한 베팅을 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연애에 있어서는 내가 이 상처받은 모습들이 이성에 대한 부분일 가능성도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급하게 사람 마음을 몰아가기보다는 싱글을 즐기는 것도 좋고, 또 커플이신 분들은 자기만의 시간, 자기의 적성 개발이라든지 자기의 일에 집중하는 모습이 있어서 서로 뭐 이렇게 연락하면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조금 거리를 두면서 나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 또 원하시는 이성이 있다고 그러면 너무 좀 빠르게 다그치는 모습보다는 내가 나의 일을 하면서 즐기는 모습이 그 이성들에게도 어필이 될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번 한 주는 연애에 대한 운이 내가 좀 나쁘구나, 아니면 좀 나에게 오롯이 집중하는 게 좋은 한 주구나 하시면서 내 자기 개발, 나의 취미, 뭐 그런 것들을 혼자 즐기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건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염좌, 삐극하는 거, 넘어지는 거, 오늘 또 눈이 와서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갑자기 허리 삐끗 아니면 정말로 팔목 터널 증후군 이런 것들 때문에 나의 건강에 적신호가 오지 않도록 좀 몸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이제 어, 두 개인 것, 신장이라거나 거나 아니면 허리 그런 부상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나의 밸런스를 잘 지키는 그러한 운동, 필라테스라든지 스트레칭 좀 잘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추가 카드를 통해서 요일별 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는 좀 최상의 컨디션을 통해서 내가 새로운 시작 같은 것들, 첫 출근이라든지 이사에 대한 계약 같은 것들이 가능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화요일에도 나의 업무를 착실하게 잘하는 모습이고 이날 계약의 운도 있고 또 시험에 대해서 정보들이 좋은 정보를 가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작년에 아니면 과거에 내가 잃었던 돈도 조금은 회복이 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때까지에 대한 평가가 수요일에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계약의 성사라든지 오랫동안 뭐 부동산 계약이라거나 아니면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가 평가를 받고 기다리는 것이 있다면 오늘 결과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또 이때에는 나의 두뇌회전이 빠르기 때문에 조금 어, 문서 작업을 하기에도 좋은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목요일에는 출장이 많다, 외부의 활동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고, 금요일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다. 소개팅하기에도 좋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도 좋습니다. 주말에 어떠한 음, 약속을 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주말이지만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일이 많다, 매출에 신장이 있을 수 있겠고, 일요일은 계약의 성사, 부동산 계약이라든지 시험의 합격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주는 목요일 외에는 좀 계약에 대한 성사라든지 합격의 소식이 있을 수가 있겠고, 금전적인 부분은 어, 월요일부터 월화수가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연애에 있어서는 이제 월요일과 토요일, 월요일과 금요일에 새로운 사람 만나기에는 좋고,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월화수가 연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을 뽑아주신 분 주간 운세 일월 육일에서부터 이십이일까지 한 주간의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을 뽑아주신 분은 조금 이제 뭐 새해라고는 하지만 정말로 어, 구정 전에는 새해가 아니기도 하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못한 나머지 반을 좀 성사를 시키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끝내지 못한 일들을 마무리하고 힘찬 새해로 달려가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변화를 꿈꾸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변화가 오기도 하고 변화가 오기도 하고, 작년에 내가 마무리 짓지 못했던 일이라거나 뭐 연봉 계약이라거나 인센티브에 대한 보상 문제들이 이번 한 주에는 좀 마무리되면서 나에게 어, 생각지 않았던 금전적인 획득, 그리고 내가 생각지 않았던 고가 점수의 좋은 반영, 내지는 입사나 이직 또는 이사를 통해서 내 변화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우선은 내가 기존에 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은 이별 내지는 졸업을 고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부분이 있고, 내가 어느 정도 다른 사람들보다 경쟁 우위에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가 좋고 또 내가 다른 사람을 제치고 픽이 되는 그러한 소식, 합격의 소식이라거나 아니면 오디션, 면접에서의 내가 점수를 좀 높게 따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추천을 통해서라도 잡 오퍼가 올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아, 누구 소개로 제가 왔어요 하면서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나의 이제, 어, 단골이 단골을 데리고 오는 모습으로 좋은, 음, 정말 찐 단골들, 매출은 많이 올려주면서 별로 컴플레인이 없고 손이 덜 가는 그러한 파트너나 손님들이 몰려드는 모습입니다. 우선은 과거에 노력했던 것들에 대한 보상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번 한 주에는 좀 충분한 보상을 받게 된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일적인 결과에서도 좀 기다렸던 결과, 고대했던 그러한 부분들이 해결이 되고 결과가 하나씩 나오면서 만족을 하고 감사의 표시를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내가 좀 오랫동안 공들였던 이성이 있다고 한다면 그 이성으로부터의 어, 이성으로부터의 사랑의 시작, 오늘부터 어느 정도 그 사람의 마음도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내가 짝사랑했거나 재회를 통해서 공들였던 대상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만남에 대한 결실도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보답 내지는 좀 내가 전반적으로 운이 잘 트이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좀 가질 수 있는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내가 어느 정도 어, 그동안 고생했고 그동안 노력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수확을 할 수 있는 한 주가 됐고, 어느 정도 내가 노력하고 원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서 뭐 연애에 대한 성사라거나 연애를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그거에 대한 결실로 결혼이나 아니면 서로에 대한 미래에 대한 계획, 확실한 서로의 믿음, 그런 것들로 보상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월요일에는 금전운이 좋고 내가 원했던 것, 가지고 싶은 것들에 대한 것을 손에 쥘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성일 수도 있고 재회 대상이 나타나서 연락이 온다거나 내가 마음에 들었던 사람으로부터의 관계 발전도 가능하고 이직이나 어떤 합격의 소식도 올 수 있습니다. 어, 연애운은 화요일도 좋습니다. 화요일도 좋고 내가 원했던 사람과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모습이라서 사업에 대한 확장이나 파트너십 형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금, 수요일에는 금전운도 좋고 좀 주변 사람들에 대한 도움이 있겠다라고 해서 어, 장학금 내지는 정부 지원자금 같은 것들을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금전적으로 투자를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합니다. 목요일에는 조금 변동이 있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이런 날은 그래도 어, 접촉사고라든지 사-, 약간의 넘어지는 것들, 염좌 같은 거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목요일, 금요일에는 외부에 대한 외출이 많고 아니면 금요일에는 내가 좀 손에 넣, 넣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쉴 수 있다, 휴가를 간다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토요일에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 아니면 세미나나 동창회 그러한 모임에 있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거나 금전운이 좋습니다. 계약의 성사 내지는 합격의 소식이 올 수 있겠고, 일요일에는 어, 주말에 조금 피곤했다, 못 쉬었다 하면서 내가, 어, 목금토에 못했던 일들을 좀 마무리해야 되는 업무의 과중이 몰려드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월화수 토요일은 금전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때를 좀 보상의 시기 내지는 연봉계약이나 인센티브를 받는 것, 투자에 대해서 회수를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질 수가 있겠고, 합격의 소식, 계약의 성사도 월요일에서 월화수 토요일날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과거 사람으로부터의 연락은 월요일과 토요일, 새로운 사람의 만남은 월요일, 화요일이 좋습니다. 자, 이번 한 주는 내가 갖고 싶은 것들을 좀 욕심내서 가질 수 있는 모습, 내가 원한다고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정말 은행권이나 관공서를 통해서라도 동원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가질 수 있고 도움을 요청하면 그 도움들이 나의 도움 손길을 줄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은 굉장히 좋은 운들을, 운이 들어와서 운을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